시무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이 고장의 빛이 되자.
이 고장의 빛이 되자.
하나, 공명정대하자.
공명정대하자.
하나, 서로 돕고 유의하자.
서로 돕고 위하자.
이어서 회장님의 신년사가 있겠습니다. 인사.
전북도민일보 임직원 여러분, 격동의 병신년은 다 지나가고 붉은 닭의 해인 정유년 새로운 태양이 떠올랐습니다. 우리들이 목표를 뚜렷이 하고 세상을 선도하는 기사를 통해 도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신문사로 거듭나야 합니다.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서로가 서로를 챙겨준다면 조직은 활력이 넘치고 강력한 힘을 갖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1등 신문을 만들기 위해 모두가 동참해 주십시오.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꿈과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1등 신문이란 목표점에 도달할 것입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
차렷. 인사.